대선 후보 용띠 이재명의 사주로 보는 성향은 어떨까요? 사주와 띠로 성향을 짧게 풀어드립니다. 터치 두 번이면 오늘부터 돈복이 들어올 것입니다. 1964년생 이재명 후보는 용띠입니다. 용띠는 권위, 리더십, 카리스마를 상징하죠. 게다가 이재명 후보의 태어난 해는 갑진년으로 하늘의 나무와 용의 땅이 만난 구조예요. 즉 이념과 행동력을 동시에 갖춘 타입이라는 뜻입니다. 사주상 갑진일주는 논리와 추진력, 승부욕이 강한 기운이 흐릅니다. 자신의 생각을 끝까지 밀어붙이는 에너지가 강하고 위기 상황일수록 더 집중력을 발휘하는 스타일이죠. 하지만 이런 에너지는 주변과의 충돌이나 피로감으로 나타날 수도 있어 강하지만 조율이 필요한 성향으로도 평가됩니다. 정리하자면 이재명 후보는 용처럼 자기 확신이 강하고 리더로서 흐름을 주도하는 타입입니다. 21대 대통령 선거 대선 후보들의 띠별 성향이 궁금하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